안녕하십니까, 우디입니다. 미국행 소포가 멈췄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행정명령으로 이제는 800달러 미만의 소포에도 15% 관세가 붙습니다. 그동안 한국에서 미국으로 가는 물품은 800달러 이하일 경우 면세 혜택을 누렸습니다. 덕분에 해외 직구와 한국 중소기업 수출이 활발했죠. 하지만 이제 관세와 배송비가 함께 부과되며 소포 비용은 급등할 수밖에 없습니다. 더 큰 문제는 현행 시스템이 준비되지 않아 오늘부터 사실상 소포 발송이 불가능하다는 점입니다. 앞으로 미국행 소포는 어떻게 바뀔까요? 첫째, 비용 상승으로 한국 판매자와 소비자가 모두 부담을 지게 됩니다. 둘째, 통관 지연과 행정 절차 복잡화로 배송 경쟁력이 급격히 떨어질 수 있습니다. 셋째, 글로벌 전자상거래의 흐름 자체가 미국 중심에서 다변화되는 계기가 될 수도 있습니다. 결국 이번 조치는 단순한 관세 정책이 아니라 한국 중소기업과 글로벌 소비자들의 생활에 직격탄을 날린 결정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미국행 소포, 이제는 더 이상 예전 같지 않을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오늘 하루도 최고로 행복한 날 되세요. 감사합니다.